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VT 실버 거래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자, 사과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밤 8시에 소통 방송을 황금세상 채널을 통해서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소통 방송을 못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스템 에러가 나가지고 오늘도 사실 지금 현재면 거의 업로드 돼야 될 시간인데 아침에 이제 기사가 와서 장비를 체크하고 다시 세팅을 해서 지금 이제 방송을 하는 늦게 오늘 방송을 합니다. 어제 소통 방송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오늘 저녁 8시에 다시 소통 방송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커뮤니티에 공지를 올리겠습니다. 8시에 황금세상 이 소통 방송 채널을 통해서 할 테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2024년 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시장 거의 보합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22불 50센트 전후 플러스 마이너스 5에서 매수 전략을 펼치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죠. 다행히 어제 22불 50센트 밑으로 빠지게 되면, 크게 빠지면 지금 초반대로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도 역시 22불 45센트를 터치를 하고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5불 플러스 마이너스 5 지금 선에서 지금 바닥을 계속 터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급격하게 무너질 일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굉장히 뜨겁게 상승을 하고 있죠. 아마 실버는 그런 영향도 좀 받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골드도 어제 보합장이었습니다만은 골드는 상당히 어제 상승의 어떤 이 흐름을 계속 이 터치를 해왔는데 결과적으로 골드도 달러 인덱스가 전체적인 시장에서 혼조세를 띠면서 골드도 거의 보합장. 지금 이제 제가 어제도 방송됐지만 거의 아시아 오전장에서는 원위치를 하는 그러한 등락은 있지만 원위치하는 그런 장이 진행됐다. 골드는 어쨌든 실버 선행지수 85% 내지 90% 정도의 선행지수로 보기 때문에 골드의 흐름 시장도 굉장히 실버 시장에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먼저 점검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실버 지금 국제 시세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22불 49센트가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240원, 팔 때가 3,370원에 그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116만 8천원, 116만 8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어제와 오늘 아시아장까지 아침 되면 거의 원위치 왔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제와 비교해서 상당히 크게 하락을 했지만, 어제와 오늘 아침엔 거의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미국채 수익률이 거의 뭐 혼조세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4.295, 그러니까 어제 4.285였죠. 1bp 정도 올랐는데 그거는 뭐 거의 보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달러 인덱스도 오늘 아침에 103.792, 뭐 거의 보합세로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골드 실버 역시 달러 인덱스나 국채 수익률 흐름이 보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 원 환율이 1332원, 3일 동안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이 거의 뭐 달러가 보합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골드 실버 역시도 3일장이 거의 뭐 아침에 보합장으로 흘러가는 이런 형태. 비트코인이 이제 사실 실버 시장은 비트코인하고 좀 여러 가지 자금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 56,815불입니다. 56,000불 대 어제 아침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56,000불 대 저항선이 있습니다. 저항선. 그 저항선이 지금 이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들인데, 어쨌든 지금 뭐 비트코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일봉입니다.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또 크게 상승을 했었죠. 그러면서 오히려 실버 시장에 자금이 조금 빠져나가지 않냐, 실버 선물 시장에 자금이 좀 빠져나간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참고만 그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버는 뭐 역시 지금 오늘도 22불 50센트 전 플러스 마이너스 5 그 부분에서 일부분의 매수 전략을 펼쳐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저녁 8시에 실시간 방송, 황금세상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 방송할 계획입니다. 공지도 황금세상 이 채널에 공지를 올릴 겁니다. 사실 SVT 실버 거래소 채널에서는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자격 조건이 조금 미달입니다. 방송 청취 시간에는 충분히 지금 1000시간 이상이 청취가 되어 있지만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300명의 시청자가 있어야 실시간 방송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거기는 턱없이 모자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SVT 실버 거래소 채널에서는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황금세상 채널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는 점을 양해 좀 부탁드리고, 황금세상의 채널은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황금세상 치면 나옵니다. 혹시 그쪽 채널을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찾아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실시간 방송으로 하게 되면 실시간 방송에서도 뜨니까 참고하시면서 오늘 저녁 8시에 방송을 꼭 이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전체적인 시스템도 오늘 아침에 다 점검 서비스를 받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고, 어쨌든 오늘 저녁 8시에 뵙는 걸로 하고, 오늘 2024년 2월 28일 수요일 실버 시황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